여기는 어디예요?
여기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음식을 시켰는데 뭐 시켰게?
네. 뭐예요? 아, 맞다.
불판을 넣을 수 있는 것이 있는 걸로 보니까 아마 고기?
응.
맞아요.
고기, 맞아. 고기랑 그 다음에 전복 세트를 시켰어.
전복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나오면은 맛있게 먹으면 돼.
진짜요? 와, 진짜 와, 기분 좋아요.
그 가가는 원래 해산물 못 먹잖아. 근데 전복 같은 거는 괜찮아?
네, 괜찮아요. 저 요즘 테스트하고 있어요.
응. 뭐부터 테스트하고 있어?
저요? 새우요. 아, 말살.
아, 게살?
게살부터 먹고 있어요. 게살은 싹 안 줘요.
괜찮았어요?
응.
그쵸?
안 쪘겠죠?
게살 먹었을 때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그러면 먹어도 되겠다.
맞아, 먹어도 돼.
맞아요.
최근에 좀 살 빼느라 못 먹었잖아. 근데 그래도 그 중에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게 먹었던 거 뭐가 있어?
저는 그 저희 뭐야 자전거 있잖아요.
응. 아, 옥수수.
지하철역 대체하는 옥수수.
옥수수! 맞아요, 맞아요.
맞아, 옥수수.
찐 옥수수.
맞아.
옥수수 맛있어.
한 개씩 떼어 먹으면
맞아, 맞아. 그 각자 먹는 스타일이 다르잖아.
네.
나는 이렇게 하나씩 떼서 먹고, 가가는 이렇게 먹고.
저도 이렇게.
어.
맞아요. Yes.
저는 둘 다 합쳐서.
응.
언니 둘 다 합쳐서.
맞아.
언니는요?
나는 순댓국.
다이어트를 방금 한다고 했으면서.
약간 다이어트 안 하고 그 약간 먹는 날 있잖아요.
오. 아. 아.
그때 순댓국을 먹었어요. 멤버 저랑 하루랑 가가랑 그리고 루랑 네 명이서 순댓국을 먹었었어요.
언니. 아, 저는
또 가가는 또 한국인.
저희 인기가요 할 때 그 샐러드 시켰잖아요.
아, 우리가 그렇게 인기가요
인기가요 샐러드.
맞아, 맞아.
샐러드라고 부르는 그런 그 샐러드 진짜 맛있죠.
네.
빵에 싸먹는 샐러드인데 진짜 맛있어.
응.
맞아요. 거기 뭐 토마토 그리고 닭가슴살, 베이컨 그리고 계란 또 뭐 있어?
계란,
올리브? 나
올리브, 치즈.
치즈.
치즈. 치즈.
맞아. 근데 거긴 빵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와.
아, 더 시킬 걸 그랬나?
<laughs>
<laughs> 와, 대박.
그러니까요. 우리 치즈 전복 살아있어요.
소세지. 오.
우와.
뭐 진짜요?
뭐부터 먹을래?
그러면은 저희 삼겹살 먼저 먹을까요?
좋아, 좋아.
소고기
삼겹살, 삼겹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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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삼겹살?
이거 먼저 먹을까? 아, 어떡하지? 저거 먼저 먹을까?
그러면 같이 올리죠.
아.
그래, 그래.
와,
와.
와.
고기는 위에 빨간 색깔 핏기가 돌았을 때 딱 뒤집는 거예요.
맞아. 이거 많이 뒤집으면 안 돼.
아.
그리고 소고기 살짝 덜 익혀 먹어야 맛있어.
응, 맞아.
언니 좀 특별한 거 고기 먹는 방법이 있어요?
응. 특별하게 먹는 방법은 이걸 썰지 않고 입에 넣는 거야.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세 개니까.
어, 그럴까? 이거
그냥 넣어요? 그냥 넣어요.
어. 대박이에요, 진짜. 행복해.
소시지 왜 색깔 달라요? 맛이 더 달라요?
그러게? <laughs> 왜지? 이거 먹어도 되겠다.
네, 언니 먼저 드세요.
장유유서.
오.
오.
대박이야.
소고기는 그냥 먹어.
대박이군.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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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때요?
박수 친다면서. 그럴 줄 알았다. <laughs>
진짜
강아지 먹어.
감사합니다.
씹자마자 이게 쫙 퍼져요.
나도 덜 익혀서 먹을게요.
고기는 김치랑 같이 막 먹으면 같이 맛있어요.
고기 더 넣어서 먹어. 맛 안 날 것 같아.
맞아요.
너무 조금 했다.
어, 너무 조금 넣었다.
다 먹을게요.
입 짱 작아. <laughs> 맛있어?
이것도 한 개씩 먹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아, 나도 먹을래.
짱이죠.
나는 그냥 먹을 거야. 이렇게 접어서 소금이랑 먹어야겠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 어떡해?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너무 크지 않아요?
아니야?
아, 너무 맛있다. 어떡해?
저거 파 좀 주세요.
응, 이거? 철학이 있는데요. 젓가락이 내려놓을 새가 없이 빨리빨리 먹어야 돼.
아.
흐름이 끊기면은 안 돼.
귀여워. 토끼 같아요.
안녕? 안녕, 얘들아?
아, 언니 아파요.
우리가 먹는 게 더 아파.
그니까요. 저 안 먹어요. 저 안 먹을래요.
그냥 올릴까?
그냥 올리면 돼요.
이거 봐요.
다 붙었어.
어머, 어머. 이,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미안해, 뜨겁지?
아.
어떡해. 대박이야, 나 처음 봐. 나 전복 처음 구워봐.
아,
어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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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아, 근데 맛있겠다. <laughs> 미안한데 맛있겠다, 얘들아.
이거 좀 오래 구워야 되죠?
오래 걸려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미안해. 아, 뭐든 다 맛있어. 어떡해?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찍어서? 우와! 와, 대박이야. 어떡해.
세상에 맛있는 음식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그니까.
우와! 우와!
오늘 원래 유채가 많이 안 먹는다 그랬거든요.
맞아요. 유채는 진짜 다이어트.
많이 먹진 않았어요. 왜냐면 이거를 저희 셋이 나눠 먹었잖아요.
맞아, 원래 혼자 먹어야 되는데.
혼자요?
응.
맞아요. 혼자 먹어야 돼요.
응. 혼자 먹어야지. 아, 진짜 오늘 우리가 먹고 싶었던 고기랑 해산물 다 먹었잖아.
네.
아, 어?
어.
저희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진짜 죄송해요. 왜? 그거 캄다운 감사합니다.
저희 진짜 잘 먹었고요. 저희는 지금까지 네이처였습니다.
지금까지 네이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